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운기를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호랑이띠, 범띠 분들의 이제 사주학을 통해서 어 이제 사주학을 통해서 오운육기를 통해서 이제 건강관리, 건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몇 가지 해볼까 해요. 또 호랑이 이 범띠는 계절적으로는 이제 봄이지만은 이제 그 겨울 끝자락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 겨울 끝자락에 놓여 있어서 어 봄에는 바람이 불잖아요. 그래서 추위와 바람이 같이 동반되니 이제 체감으로는 이제 겨울보다 더 춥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봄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제 우리 이제 그 범인자 호랑이띠 분들은 이제 중풍, 중풍, 혈관 질환이나 심장이라든지 급성 심장 질환, 또 혈압 이런 것을 상당히 이제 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날씨하고 관련이 다 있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또 오행에서는 이제 목이 뭐, 에, 이제 목에도 해당되고 이제 또 간, 담, 쓸개, 또 담석증, 담석증 있잖아요. 쓸개 생기는 담석증, 또 머리카락이라든지 머리, 특히 머린지, 머리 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꽃샘추위가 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바람, 바람이 부는데 그 풍이라는 거, 중풍이라는 거가 바람에, 추위에 노출돼서 어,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옷깃을 스며들고 또 밖에 외출 시 이제 한기를 느끼면 어, 중풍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뇌질환을, 뇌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밖에 겨울철에, 겨울에서 봄에 넘어갈 때는 항상 모자를 이제 준비하시고 또 모자 달린 옷을 입고 약간 춥다, 한기가 느껴진다 그러면 얼른 머리를 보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호랑, 사주에 호랑이 글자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중중 겹쳐 있으면 어, 몸에 이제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 큰 수술도 이제 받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 글자가 사주에 두 개나 세 개 있으면 수술도 받을 수 있으니 늘 평상시에 건강관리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수술이나 몸에 흉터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고 또 화상, 화상도 입을 수가 있어요. 이거가 어, 탕화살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어, 또 닭띠, 닭띠와 또 원한을 살 수가 있어요. 닭띠분들한테 괜히 미움을 받을 수 있고 둘이 서로 다투고 이럴 수 있다. 오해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닭띠분들하고 원만하게 원만하게 지낼 수 있도록 늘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글자 그대로 화가 나면 화가 나면 한번 화가 나면 물불 안 가리고 아, 무섭게 사나운 맹수처럼 피도 눈물도 없이 예, 냉정하고 지난 일을 어, 그 지난 일 원한을 두고두고 갚으려는 그 어, 내면의 마음속에 기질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또 집안이 또 어, 냉랭하고 차갑고 분위기가 깔아앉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본인이 그런 것들이 원만하게 해결이 안 되면 화병이라든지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난 안 좋은 일들은 그냥 털어버리세요. 잊어버리세요. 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잊어버리고 털어버린 거야. 아, 지나가는 일인데 뭐 과거인데 이렇게 하셔야 좋지. 그래야지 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야지. 우선 본인 내 건강이, 내가 아파서 내가 중풍 오고 내가 쓰러져서 화가 나서 내가 건강이 나빠지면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또 그걸 계속 또 내가 생각하고 또 말하고 또 그걸 계속 고집하면, 내 방식을 고집하고 내 거가 옳다고 그러면 자칫 아, 애롭고 고독해질 수 있어요. 남편하고 관계도, 부인하고 관계도, 자녀하고 관계도, 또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도, 형제간들하고도 내가 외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호랑이 이제 범인자가 있으면 또 어, 어, 부모가 재산이 있으면 우선으로 내가 상속받을 수 있는 어, 고난이 생겨나요. 그래서 내가 부모가 유산이 있다 그러면 이런 글자가 있으면, 호랑이 글자가 있으면 내가 상속을 주도권을 잡고 내가 상속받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좋은 면도 있어요. 또 직장에서는 이제 또 주로 어, 직장 생활은 잘 못하는 편이에요. 이 호랑이 띠라든지 호랑이 글자가 사주에 있으면 직장 생활을 그렇게 잘 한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공고사직을 당할 수도 있고, 또 호랑이 글자 범인자가 있으면 또 직장 변동, 직장 변동이 자주 있고 번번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직장에서 내가 그런 글자가 있다, 두 개 이상 있고 막 세 개가 있다 그러면 이제 직장에서 상사나 아랫사람들 또 협력업체라든지 이런데 갈등 소지를 이제 내가 그 축소를 해야 돼요. 축소를 하지 않고 어, 또 내가 그것을 그 갈등으로 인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즉흥적으로 내가 아, 직장을 아, 당장 때려쳐야 되겠다, 그만둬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그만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손해나고 내가 실리를 챙기지 못해서 후회할 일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면 일단은 가정이 됐든 부부싸움이 됐든 모든 뭐 직장이든 모든 면에서 일단은 마음을 마음을 내 마음을 진정시키고 화가 어느 정도 진정되면 이제 대화나 타협을 통해서 어 내가 현명한 방법으로 내가 일 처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후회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 현명하게 내가 잘 내 화를 갈아쳐서 어 현명하게 잘 극복하셔야지 내가 손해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랑이띠, 범띠, 이제 범인자가 사주에 있으면 이제 건강관리라든지 몇 가지 이제 생각나는 대로 이제 말씀을 해 올렸어요. 어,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편안하시고 또 가정이 늘 화목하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